안녕하십니까. 네, 뇌호흡 김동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로 인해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 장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동안 서서 하는 동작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오늘은 앉아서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주 가볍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앉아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이렇게 앉으셨죠? 편안하게 앉으시면 되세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자, 좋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양팔을 뒤로 편안하게 짚고 그대로 무릎을 가볍게 한번 털어볼까요? 자, 무릎이 아프시거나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탁탁하면 무리가 가겠죠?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자, 부드럽게 툭툭 이완시켜 주시고요. 자, 이제 그대로 발목도 좌우로 흔들어 볼까요? 발목을 열심히 잘 풀어주시면 어디가 좋아질까요? 신장이 아주 좋아지겠죠? 자, 발목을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 준 다음 멈췄어요. 자, 이제 뒤꿈치를 지그시 밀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실게요. 자, 지그시 오금을 쭉 펴고 뒤꿈치, 뒤꿈치를 바깥쪽으로 밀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길게요. 자, 이번에는 뒤꿈치를 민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쭉 밀어볼게요. 발목에서부터 발등으로 발가락 끝으로 지그시 밀어낼게요. 후, 호흡도 같이 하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할까요? 자, 이완 편안하게 힘을 풀고 다시 뒤꿈치를 지그시 밀어낼게요. 자, 발끝을 다시 몸쪽으로 쭉 당기시고요. 오금을 뒤꿈치를, 뒤꿈치를 쭉 밀어줍니다. 자, 편안하게 다시 발목에 힘을 빼고, 자, 발끝을 앞으로 지그시 밀어줄게요. 발끝 따라 눈동자도 같이 가는 거예요. 자, 발끝을 한번 바라볼까요? 발등 전체 풀어줍니다. 자, 이제 가볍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자, 뒤꿈치로 바닥에 동그라미를 그린다 생각하시고, 자, 동그라미 천천히 가볍게 숫자는 대기하실 때는 좀 더 많이 하면 좋겠죠. 자, 반대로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셨어요? 자, 이제 다시 툭툭 가볍게 하시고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 줄게요.
잘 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천천히 몸을 세워서 가볍게 엉덩이를 좌우로 가볍게 한번 털어볼게요. 자, 무릎을 다시 한번 털어주고, 자, 오늘은 뭐 한다 그랬죠? 예, 면역력이 좋아지는 동작, 장운동이에요. 장운동을 열심히 잘하게 되면은 머리가 아주 맑아지겠죠. 자, 오장육부로 흐르는 기혈순환이 잘 돼서 손과 발이 아주 따뜻해져요. 그럼 머리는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아주 맑아지겠죠. 자, 좋아요. 앉아서 하는 동작 중에 아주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몸에 맞게 따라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다리를 모아서 뒤꿈치를 살짝 밀고 발끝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줄게요. 자, 그리고 몸은 살짝 사십오 도 각도가, 각도이긴 하지만 살짝만 명치끝을 들어서 허리를 살짝 앞으로 밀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오늘은 해볼 거예요. 자, 손바닥으로 서서 하는 거와 같이 손을 오목하게 하셔서 아랫배를 두들길 건데요. 몇 번 할까요? 삼십 번만 해볼게요. 서른 번. 자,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셨어요. 자, 시계 방향으로 지그시 썰어주시면서 호흡도 함께 후 내쉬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툭툭 털어서 한 발만 들 거예요. 왼발은 밀어주고 오른발은 털었어요. 이 상태에서 열 번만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내렸습니다. 자, 다시. 자, 오른쪽 발 뒤꿈치를 밀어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자, 반대쪽 발을 들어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발을 내려놓으시고요. 자, 무릎을 가볍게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이번엔 양발을 모았어요. 모으고 뒤꿈치 밀고 앞구 당기고, 자, 털었습니다. 다 같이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가볍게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세 세트를 하시는 거예요. 자, 증가하면 되죠. 열 번씩 하는 걸 스무 번씩. 스무 번이 서른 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대로 다리를 툭툭 털어주고 좌우로 가볍게 흔들었어요. 마무리는 뒤로 가볍게 다시 손바닥을 짚고, 자, 볼까요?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자, 숨을 들이마실 때 명치끝이 지그시 들리는 느낌으로. 자, 제가 동작을 조금 크게 하죠. 사실은 호흡할 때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좋습니다. 이제 자, 보세요. 잠깐 했지만 입에서 단침이 나오죠. 자, 명치끝을 지그시 들어서 숨을 들이마시고, 자, 내쉴 때는 상체를 가볍게 내려놓으시면서 발끝으로 후 내쉬는 거예요. 자, 다시 명치끝을 지그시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리고 다시 가볍게 내쉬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다시 한 번 더 숨을 지그시 명치끝을 들어 올리면서 들이마시고 마음을 발끝에 놓으시고 가볍게 내쉴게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좋아요. 댁에서 하실 때는 세 세트 하시고 지금은 네, 시간상 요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가볍게 털어서 모아줍니다. 편안한 자세로 하시고 좌우 균형을 편안하게 맞춰주신 다음 양손을 아랫배에 놓습니다. 자, 아랫배에 놓으시고, 자, 시선은 본인의 콧등을 가볍게 내려보시면 되세요. 마음은 어디로 가나요? 양손이 자, 올려져 있는 아랫배 단전에 가십니다. 자, 천천히 이제 아랫배를 허리춤까지 쭉 깊게 한번 당겨볼 거예요. 당겼다가 놨다가 깊게 당겨서 장을 수축시키고 긴장시키고를 반복합니다. 당겼다가 그냥 놓으시면 되시고요. 아랫배를 깊게 당겨서 다시 놓으십니다. 몇 번 하시면은 좋으냐고요? 많이 할수록 좋지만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십 회에서 이십 회로 삼십 회로 하시고 그대로 마무리는 시계 방향으로 가볍게 썰어주십니다. 자, 이제 양손을 툭툭 털어서 손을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으시고요. 눈을 살짝 내려감으시고 마음을 가슴과 아랫배 단전으로 옮겨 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숨을 가볍게 척추를 따라서 바르게 척추를 세운다고 상상하시면서 들이마시고 자, 내쉴 때는 그대로 가슴에서 명치 끝으로 배꼽에서 아랫배 단전으로 내쉽니다. 다시 한 번 더 꼬리뼈에서 허리를 느끼면서 아래에서 위로 척추를 곱게 펴줍니다. 내쉴 때는 가슴에서 명치 끝으로 배꼽에서 아랫배 단전으로 편안하게 가라앉히면서 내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꼬리뼈에서 허리로 등으로 그대로 가슴을 편안하게 펴주시면서 숨 들이마시고 다시 가볍게 가라앉히면서 아랫배로 내쉽니다. 자, 요렇게 한 세트 댁에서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단전을 그리고 단전에서 명상을 연결해서 꾸준하게 하셔서 면역력이 아주 좋아질 수 있도록 꾸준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어르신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자, 감사합니다.